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여, 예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님 오늘 또 우리를 강력하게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또 강력하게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강력하게 부으소서. 만져주시옵소서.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오야라 칸다라디라라바스 주님 부으소서. 부으소서. 불부으소서. 주님 강력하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오야라바샨다라디라바스 주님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야라바산다라디 여호와 우리 주여, 우리 주여, 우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야라바산다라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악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오야라바산다라 야라바스 주의 금으로 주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인자가 무엇이건데 저를 견고하시나이까. 오 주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다시 한번 합시다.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주여 더 강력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부소서 주님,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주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사야라바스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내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주신 달과 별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가보니 오야라바산다라비아라바스 사람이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주님 부소서 부소서 더 강력하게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저를 견고하시나이까. 오 우리 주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어찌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주님 더 부으시옵소서. 더 강력하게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부소서 부소서 아름다운지요. 야라바산다라리야 예 손가락으로 지으신 오 주님 부소서 강력하게 하늘가 온민심으로 쓰신다면 오 주님 부소서 강력하게 우리 사랑이 무엇이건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대 주를 권고하시나이다. 오 주님 더 강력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이아라바 산다라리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박수 영광을 올리십시오. 할렐루야. 하나님 참 우리의 드리는 찬양을 기뻐하셔요. 할렐루야. 오늘은 여러분에게 전할 주제는 이 마지막 추수 때에 이제 믿음의 거룩한 소산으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종들을 추수하는 이 하나님 구속사에 대한 성경의 진리를 오늘 여러분은 듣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인류 영혼을 구원하러 오셔가지고 그 하나님 계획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해 주신 성경의 진리를 오늘 우리는 나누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구원의 정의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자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줄이지 아니하리라, 내 쫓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 쫓지 아니하리라 하셨는데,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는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믿고 쫓아갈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진리예요. 왜냐하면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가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반드시 누가 이끌어 주셔야 아버지께서 올 수가 있다고요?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은 예수님께로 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만약 그들이 내게 오는 자가 있다면 내가 마지막 날에 마시리라 다시 살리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살리겠다는 것은 생명의 부활에 동참시키겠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바로 구원의 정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 아버지께서 뭘 이끌어 주세요? 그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 이끌지 아니하면은 예수님께로 올 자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이 사도 요한이 기록해 놓은 요한계시록 안에 감춰져 있는 모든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는 예언들이 계시되고 다 드러나고 있는 때예요. 이것은 마지막 때 정확하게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은 굉장히 혼란해요. 왜냐하면은 아니 비유로 된 말씀이 너무 많고 상징, 상징적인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인데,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이 신약 구약에 다 증거해 놓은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하나님 나라의 구속사의 그 비밀을 깨달, 다 깨달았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이십이 장에 기록해 놓은 이 핵심적인 내용은 마지막 추수 때에 일곱 교회의 밭을 의미하는 열방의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양들과 다른 양들과 하나님의 아들, 자녀들과 하나님의 종들을 추수해서 자, 메시아 왕국으로 예비하신 새 예루살렘 성을 완성하는 것을 사도 요한이 이 계시록에다가 다 증거를 해놨어요.
아멘.
앞으로 우리가 계시록을 공부해 나갈 것인데, 우리가 계시록 칠 장을 보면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자, 하나님의 종으로 택함 받은 자들이 이, 이들의 이마에 입맞은 십사만 사천이라고는 숫자가 나와요. 그런데 그 십사만 사천의 비밀한 계시를, 그 말씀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의 양들과 다른 양들의 실체가 무엇인지 정확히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말씀이 뭐예요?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내 우리의 양들과, 예? 또 우리에 들어있지 않는 다른 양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계시를 오늘 우리가 잘 알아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해요? 십 장에 십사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한 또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서 한 목자, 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증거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자기 양을 비유한 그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서 성경에서 증거해 준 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당신 자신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오늘 본문에 선한 목자. 할렐루야. 그러면 선한 목자라면 우리는 그냥 선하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이런 구, 이렇게 구원주로만 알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성경의 선한 참 목자의 뜻을 우리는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말씀하는 선한 목자 예수님은 우리 영혼을, 우리 영혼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초림해 오신 구세주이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허락한 이 양들을 다 추수해가는 메시아인 거예요. 그들이 이 그들의 죄를 그래서 다 그 죄들을 대수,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제물로 오신 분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첫 언약으로 율법을 갖다가 선지자 모세에게 제정해 주셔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 율법에 따라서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고 짐승의 피로 죄를 사함받는 그 제사를 드리면서 그 예수님의 의미를 증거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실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거예요. 여기서 종으로 오셨다는 것은 이제 율법으로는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새 언약의 말씀으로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들이 영생의 부활을 일으키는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신 분이 바로 선한 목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이분은 이 땅에 종으로 지음을 받은 분이 아니고 하나님 품에 있는 하나님의 독생자로 오셨기 때문에 이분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에요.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다고요? 하늘에서 오셨다. 그리고 이분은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로 살아나셔서 하늘 보좌로 들어가시는 그 영생의 길을